자, 언젠가 생길지도 모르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드디어 저도 본편을 구입했습니다. 아우 졸려 뒤져버리겠어요. 이거 사러 갈 생각에 6시 반에 눈을 떴습니다. 주식 처음 했을 때 알람 안 듣고도 번쩍 눈을 뜨던 때가 생각이 나는군요.
There you are. I've been looking all over for you.
가자! 10만 전 디럭스 사신 분들은 벌써 1회차, 2회차 팽이처럼 뺑글뺑글 돌고 계시던데 저는 이제서야 겨우 하게 됐습니다. 암튼 재밌다고 난리난 핫게임 저도 한번 쓸려가 보겠습니다. 자, Let's get it! 귀뚜라미 친구 왜 바닥에 있니?
I see you capturing too.
데모판에서는 여기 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말이죠. 누가 깽판 쳐놓고 갔나 보네요.
But the streets.
아, 동작들이 한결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요? 기분 탓인가? 확실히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 이거 전진하면 오줌 싼 수철이 마냥 부르르 떨던 것도 사라지고 본편에서 다 수정이 된 것 같네요. 아, 수철이 제 친구입니다. 뭐 데모판을 해본 저로서는 이런 쫄목 구간들은 조카 말랑카우 뺏어먹는 것보다 쉽네요. 어라? 뒤질 뻔했네요. 저는 쫄보탱이니까 체력을 일단 쭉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땅바닥에서 뭘 주워 먹고 있니? 잘 시간이에요. 따듬어주니까 금방 잠들었네요. 오케이, good boy. 여기 저장하는 곳이 원래 있었나? 새로 생긴 것 같은데 뒤져도 가까우니까 바로바로 싸울 수 있겠네요. 뭐 이미 잡아봤던 보스라 쓸 일이 없을 것 같긴 한데. 자, 돌진하면 살짝 옆으로 싹 피해줍니다. 사실 이 정도로 뭐 보스라고 부르기도 민망하죠. 큰절 받아라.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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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쓸 일이 없을 것 같긴 한데. <clears throat> 제작진이 생각이 깊었네요. 나 같은 애들이 있을 거란 건 안 거지. 큰절 받아라. 너의 공격은 이미 다 읽혔어. 응, 꺼져. 큰절 받아라. 아야. 저거 머리 위에 쓰고 있던 거 그거 뚫어뻥이었어? 아우, 이 더러운 자식. 그걸로 내 면상 후회갈기고 있었구나. 예전에 그 엽기토끼라고 있었습니다. 마시마로라고. 그거랑 좀 비슷하네요.
응 꺼져. 잘 가라. 지렸죠? 자, 암튼 호텔에 도착했네요.